여러분 안녕하세요. 키베문구 키베입니다. 오늘은 스토어팜에서 아하이님이 구매해주신 대량양도 랜덤박스 칠만 원 그리고 개별 구매 이만 사천사백 원 구성을 들고 왔어요. 어, 아하이님은 이렇게 개별 구매랑 대량양도 랜덤박스랑 묶음 배송이 안 돼서 택배비를 두 번 결제하셨는데 제가 이렇게 큰 박스에 한 번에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택배비는 어, 덤 처리 해드렸어요. 그래서 덤이 오만 원 이상이 들어갑니다. 우선 대량양도 랜덤박스는 골고루 귀여운 거 원하셔가지고 요런 캔디토미 개떡 메모지 다섯 권, 제가 신상, 아이고, 원래 양도 박스에 꾸려드리지 않는 신상들도 많이 많이 포함시켜드렸어요. 그리고 요거는 모찌 크리스마스 트리 떡 메모지 다섯 권, 그리고 요거는 모찌 요런 원형 트리 떡 메모지 요건 여섯 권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제 신상인 요거 뭐지? 제빵 여왕 B 떡메모지 다섯 권이 들어갑니다. 요것도 신상인데 뽀시래기 레고나라 인스 요건 다섯 세트만 들어가고요. 요거는 파자마 파티 매미 인스 여덟 세트, 숑숑 다꾸 백 장, 인스는 마지막으로 요거 단짝 인스 이 버전 들어가요. 그리고 이제 도무송을 소개시켜드릴 건데 요거 모찌 굿밤 도무송 열 세트, 모찌 구름타고 우주여행 백 장, 요거 제빵 기사 B 도무송 열 세트, 착하니 백 장, 단짝 매미 백 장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토미 캔디 집게 도무송 여섯 세트까지 구성해드렸어요. 어, 대량양도 랜덤박스는 스토어팜에서 구매하시면 세 배 정도가 들어가서 이십일만 원 이상으로 꾸려드렸어요. 그리고 여기에 개별 구매하신 거 보여드릴 건데 여기에 개별 구매하신 거는 요런 캔디 까미 소봉투 한 세트, 각대봉투 핑크랑 아이고, 요거 레드, 네이비, 팝콘 봉투, 호두과자 봉투, 요런 감자 봉투까지 이렇게 한 세트씩 구매를 해주셨어요. 그리고 매미 네컷, 에몽어스 인스, 요거 공룡 자모매미, 공룡 볼펜, 마지막으로 요거 강아지 볼펜까지 구매해주셨어요. 여기에 제가 덤을 준비해드렸는데 덤은 제가 다 도무송으로 준비를 해드렸어요. 요거는 유치원, 유치원 베어 다섯 세트? 대량 양도식으로 준비를 해드렸고, 요거는 아이스크림 베어 다섯 세트, 그리고 요거는 야로 딸기 우유 세 세트. 요거는 신상인데 이렇게 판매하실 때 이런 것도 랜박에 꾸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요것도 준비해드렸어요. 다 세 세트씩 들어가고요. 그리고 요거 여운양 오토바이는 다섯 세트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고양이 눈사람 요것도 다섯 세트가 들어갑니다. 여기에 제가 각대봉투를 구매해주셔가지고 뭐 요만큼 잡히는 대로 한 사십 장? 오십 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요거까지 덤으로 챙겨드렸어요. 요거를 택배비 덤으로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고, 나머지는 그냥 제가 감사해서 드리는 선물입니다. 이렇게까지 구매해주신 아하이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 참고하셔서 오픈 채팅방이나 스토어팜으로 구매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